네, 웃자고 한 말입니다. 예, 비싸게 줬으니까 써야죠, 계속. 어, 이렇게, 네, 박구윤이가 안산에 올 줄은 꿈에도 모르셨죠? 박구윤 와서 너무나도 좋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유, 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산 시민분들 손 들어봐 주세요. 안산 분들. 타지에서 오셨다. 어디서 오셨어요? 서울 또, 인천 또, 부산, 어디요? 대구 또, 강원도, 수원 또, 어디요? 청주, 용산 또, 아이고, 마산, 전국 각지에서 오셨네요. 예. 어, 제가 이 자리에 오게 된 이유는요, 제가 너무나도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버드리 누님, 그리고 또 춘삼이 형님, 또 뒤에 계신 우리 품바 형님 누님들, 또 우리 제가 이뻐하고 사랑하는 우리 가수 세월의 길 장사인 나의 우리 박서진 군 보러 왔습니다. 예. 어, 저에게는 정말 뭐 대선배님들에 비하면 그렇게 고생한 건 아니지만 저도 어, 나름대로 실패를 겪고 이천칠 년 시월에 일집 앨범 말랑말랑이라는 노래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예. 모르시죠? 쫄딱 망했습니다. 예. 그 음반이 나오고 이제 뿐이고란 노래로 활동을 하는데 빨간색 반짝이 의상에 빨간색 엿장수 가위를 들면서 제가 사, 오 년 동안 뿐이고란 노래를 종횡무진 전국을 누비며 다니면서 노래를 했습니다. 근데 사실 처음에는 빨간색 반짝이에 빨간색 엿장수 가위를 들고 노래를 하는 게 참 민망하고 쑥스럽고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정말 많이 힘들었어요. 근데 제 노래 뿐이고를 대박 내주신 분이 바로 우리 버드리 누님, 춘삼이 형님. 그래서 저는 사실 그 마음을 잊지 못해서 이렇게 오늘 사실 추석에 제일 바쁜데 가수들이 오늘 만사 제치고 이렇게 왔습니다. 네. 아유, 이렇게 또 열화 같은 성원을 보내주시니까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딴 건 없습니다. 오늘 왔으니까 저는 엿이나 좀 많이 팔고 가겠습니다. 예. 우리 엿을 사준 우리, 우리 이쁜 우리 이모님들, 우리 형님들, 삼촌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아직 엿이 많아요. 한번 우리 안산 시민 여러분들, 그리고 이곳에 오신 또 추석이니까 풍성한 우리 또 현찰이 돌아야 됩니다. 우리 거지들은. 네, 알죠? 네, 사실 각설이가 맞는지 품바가 맞는지, 저는 사실 각설이보다 품바라는 말을 더 좋아해요. 그 정말 못하는 게 없잖아요, 품바님들이. 그래서 사실 이렇게 오늘 왔는데 다른 정말 어마어마한 어마어마하게 큰 무대보다 이 자리가 저에겐 더 값지다고 생각이 듭니다. 왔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과 뜻깊은 시간 보내고 돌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어디서 오셨어요? 부산이요? 아이고, 부산 잘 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 제가 노래 신나는 메들리부터 한번 띄워봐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있을 때 잘해부터 갑니다. 있을 때 잘해! 헤이! 여러분 다 같이 머리 위로 손을 올려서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수! 있을 때 잘해. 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고, 있을 때 잘해 흔들리지 말고. 안녕하세요. 가까이 있을 때 붙잡지 그랬어. 있을 때 잘해 그러니까 잘해. 이번이 마지막, 이번이 마지막, 마지막 기회야. 이제는 마음의 그 문을 열어줘. 아무도 모르게 보고파질 때, 그럴 때마다 너를 찾는 거야. 바라보고 있잖아, 사랑하고 있잖아. 더 이상 내게 무얼 바라나. 있을 때 잘해. 다같이 있을 때 잘해. 여기 계신 모든 분들 건강하시라고 외칩니다. 여러분 화이팅! 버들이 춘삼이 꾸러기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버들이 춘삼이 꾸러기 화이팅! 네. 봄날에 살 거야, 봄날에 살 거야, 봄날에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어차피 사는 세상 하루를 살아도 내 사랑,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 나는 나는 네가 좋더라. 이제부터 봄나게 살 거야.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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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도 큰 소리치고 살게 할 거야. 따라와 따라와 바로 내가 해줄 거야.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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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어떻게요? 봄나게 살 거야. 자, 박구윤은 여기 계신 버들이 팬 여러분들이 최고야. 여러분 야야야 두 번 외쳐주세요. 다같이 야야야 한 번 더. 하나 둘 짜라짜짜짜짜짜짜짜. 안산이 최고야. 당신이 최고야. 여기 계신 여러분이 최고야. 당신을 처음 만난 그 순간 나는 알았어. 당신이 내 반쪽이란 걸. 행복하게 행복하게 해줄 거야. 머리에서 발끝까지 세상에서 가장 멋있게 당신을 위해서라면 아낌없이 줄 거야. 내 모든 걸 다 줄 거야. 감사합니다. 기대해도 좋아 믿어도 좋아 변함없을 테니까. 버들이가 최고 버들이가 최고야. 기대해도 좋아 믿어도 좋아 변함없을 테니까. 춘삼이가 최고 춘삼이가 최고야. 다같이 꾸러기가 최고 꾸러기가 최고 꾸러기가 최고야. 여기 계신 가족 여러분이 최고야.
이 친구도 예, 정말 고생고생 많이 하고 인간극장에도 많이 나오고 어, 또 부모님께는 최고의 효자입니다. 또 여동생도 있고요. 그리고 조금 있으면 이제 나이가 상당히 어린데 트로트를 참 맛깔나게 불러요. 그리고 너무나도 인간성이 좋고, 그리고 또 예, 그래서 그래서 제가 제가 너무나도 이뻐하는데 우리 버들이 누나가 저보다 더 우리 서진이를 이뻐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서진이 너무 잘 될 거고요. 우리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이름은 박서진, 뭐라고요? 본명은 박효빈인데 이름은 박서진. 한 번 더 뭐라고요? 박서진! 노래 제목은 세월의 길 장사있나. 이번에 제가 곡 하나 줬습니다. 밀어밀어라고요. 네, 제가 뭐 제 주제에 곡을 하나 썼는데 네, 이 친구가 좋아하네요. 네, 여러분들 우리 박서진 그래도 저보다 키가 조금 큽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너무너무 또 잘생기고 많이 이쁘고 마음이 너무 예뻐요. 밀어주실 거죠? 박서진 공개 잘하라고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유, 그래, 파이팅. 자, 이번에는 제가 어, 제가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노래가 딸랑뿐이고 한 곡뿐이었는데 두 바퀴란 노래도 여러분들 큰 사랑 주셨고요. 이번에 또 나무꾼이라는 노래 아시죠? 노래방 번호 사팔일일구. 몇 번이요? 아유, 참. 아니 무슨 이 자리에 오니까 무슨 교주가 된 느낌이네. 노래방 번호 몇 번? 제 이름 뭐라고요? <laughs> 재미있네, 재밌어. 자, 여러분, 어, 다시 한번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제가 정말 사랑하는 버들이 누나 팬 여러분들도 이 자리에 너무나도 많으십니다. 제가 지금 오늘로써 어, 세 번째인가 네 번째 우리 버들이 누님 공연장을 와서 공연을 하는데요. 올 때마다 너무나도 놀랍니다. 팬클럽이 너무나도 상상을 초월할 만큼 커서 그분들을 너무 행복하게 해주시는 분이 바로 버들이, 춘삼이, 꾸러기 가족 여러분들이 아닌가 싶어요. 네. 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그죠? 나이가 가는 거지 몸은 그대로입니다. 그죠? 마음도 그대로고. 그래서 그 사랑하는 마음 가득 싣고 제가 신곡 나무꾼 띄워드릴까 하는데 괜찮아요? 다 같이 하트를 만들어주세요. 하트. 이 부분 같이 불러주세요. 나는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시작. 나를 출발합니다. 나무꾼! 여러분 너무나도 사랑하고 네, 너무나도 행복한 추석입니다. 여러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이 자리에 계신 분들 모든 행복이 다 전해지시기 바랍니다. 갑니다. 나무꾼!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열 번 치고 안 넘어가면 백 번 천 번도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나무꾼 노래 좋아요? 많이 불러주실 거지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사랑하며 살아요. 자, 갑니다. 열 번 치고 열 번 치고 안 넘어가면 백 번 천 번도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당신의 사랑해 나무꾼. 다 같이 나는야 나는 사랑해 나무꾼 나무꾼. 아유, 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즐거우세요? 두 바퀴요? 네, 네, 네. 예. 버드리님이 가르쳐 주셨다고요? 저도 알고 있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사팔일일구 노래방 가서 많이 부르고 계세요? 이분이 우리나라 대통령이 되셔야 됩니다. 네? 어머니, 어디서 오셨어요? 마산. 저 보러 오셨다고요? 이야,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백설. 백설? 외자요? 백설희? 닉네임이에요. 아, 그렇구나. 어, 버드리 공연장에 항상 나는 시간이 될 때마다 쫓아다닌다. 손 한번 들어봐 주세요. 거의 다겠죠? 네. 오늘 버드리를 처음 알았다. 이 자리에서. 오늘부터 버드리 광팬이 됐다. 죽을 때까지 버드리와 함께하겠다.
이것들 정신없는 것들이요.
<laughs> 어, 정말 사람이 말이에요. 제가 가진 신조가 있습니다. 향수를 굳이 뿌리지 않아도 향기 나는 사람이 되자. 근데 제가 처음, 제가 너무나도 팬이라서 버드리 누나를 만나러 제가 갔습니다. 충남 대천해수욕장. 아, 대천이 아니라 어디였죠? 대천이 아니라 광어, 광어. 서산, 서산. 광어 우럭, 우럭축제. 맞아, 삼길포. 삼길포를 갔는데, 야, 우리 누님이 너무나도 따뜻하게 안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지, 지금은 뭐, 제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우리 누님 동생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어, 사람의 인연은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고, 이렇게 저와 함께 한 이삼십 분 같이 노래도 부르시고, 또 이렇게 만나셨으니까, 앞으로 박구윤 티비에 나오면, 야야야, 구윤이 내가 키웠다. 나무꾼도 내가 불러서 대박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많이 홍보도 해주시고 많이 많이 사랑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내일 아침 일곱 시에 케이비에스 이티비에 생방송 아침에 제가 한복 입고 나무꾼을 부릅니다. 네, 봐주실 거죠? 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노래 황진이부터 두 바퀴까지 이어서 띄워드리겠습니다. 갑니다. 황... 자, 다같이 아시고! 황진이 황진이 진리진리야 나의 황진이 얼씨구 저씨구 너를 안고 내가 내가 돌아간다. 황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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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이면 간다. 너를 두고 간다. 버들이 가족 여러분 만나러 이제 떠나면 언제 또 올까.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개나리도 피고 진달래도 피고 봄이 가운데 그리워서 어떻게 살까. 안녕하세요. 눈수건을 늘어지고 소나기 내리면 보고파서 어떻게 살까. 그래도 가야지 너를 위해 가야지. 황진이 너를 위해 내가 사랑한 여기 계신 가족 여러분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아이씨가 얼씨구 저씨구 너를 안고 내가 내가 돌아간다. 거리 거리 거리. 여러분 우리 모두 대박나라고 외쳐주세요. 다같이 화이팅! 오늘은 즐거운 추석입니다. 여러분 백년 두루 화목하시고 건강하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무조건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주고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무슨 사랑이야? 좋다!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꾸러기 만나러 달려갈 거야. 자, 박수! 짜라짜라짜라짜 쭈르르르 짜리라리라라짜. 내 곁을 떠나간 그 사람 만나러 다 같이 갑니다. 하나, 둘, 셋! 내 곁을 떠나간 그 사람 이름은, 이름이 뭐죠? 버들 버들 버들이었어요. 그 사람 어깨에 날개가 있어 멀리 멀리 날아갔어요. 다 같이 자, 내가 내가 못 잊을 사람아, 버들아 버들 버들아, 내가 정말 사랑한 준 사람아, 내 어깨 위에 날개가 없어 널 찾아 못 간다. 내 버들아, 다 같이 버들아 버들. 여러분이 주인공이십니다. 여러분 멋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열심히 하고 있는 박서진 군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서진이 화이팅! 두 바퀴! 바라만 봐도 좋은 당신, 그녀만 봐도 그녀만 봐도 좋은 당신, 멀리 있어도 가까이 있어도 너무 좋은 사람 내 당신. 두 바퀴로 달려가는 자전거 나를 힘껏 밟으며 당신은 앞바퀴, 당신은 앞바퀴, 나는 뒷바퀴, 두 바퀴로 달리는 사랑. 당신 없으면 쓰러지는 내 사랑, 우리 사랑 두 바퀴 사랑. 쓰러지지 말고 달려요, 두 바퀴로 달려요. 우리 사랑 영원히 영원히, 우리 사랑 버드리 사랑. 고요. 버드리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좋다! 골목길 지나 길모퉁이 돌아서면 내가 찾던 그 노래방, 쿵짜라라 리듬에 맞춰 신나게 춤을 추던 딩동댕 노래방, 너와 함께 부르던 그 노래, 슬픈 가사 울리는 멜로디, 눈물방울 뚝뚝뚝 떨어진다. 그 사람이 보고 싶어. 빙글빙글 돌아가는 노래방을 이런 내 맘 알고 있을까. 오늘도 신나게 돌아가는 딩동댕 그 노래방. 노래방 노래 좋지요? 노래방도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 자리에 안 계시지만 박상철 선배님께 화이팅 한번 외칩니다. 박상철 화이팅!
노래방 골목길을 지나 길모퉁이 돌아서면 내가 찾던 그 노래방 쿵짜라라 리듬에 맞춰 신나게 춤을 추던 노래방 너와 함께 부르던 너와 함께 부르던 그 노래 슬픈 가사 울리는 멜로디 눈물방울 뚝뚝뚝 떨어진다. 그 사람이 보고 싶어. 빙글빙글 돌아가는 노래방을 이런 내 맘 알고 있을까. 오늘도 신나게 돌아가는 딩동댕 그 노래방 오늘도 신나게 오늘도 신나게 돌아가는 딩동댕 그 노래방 내 맘 울린 그 노래방. 여러분 건강하세요. 화이팅!